여러분, 3도심 지역 중에 영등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투자 지역을 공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동산 DJ.
안녕하세요. 부동산 DJ 한정훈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가치가 높아질 잠실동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좀 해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문의도 오시고 또 강의도 많이들 오셨습니다. 느리지만 나중에 가치가 커질 곳. 근데 이번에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요, 빠르게 가치가 커질 곳입니다. 이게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곳 중에서 가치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커질 곳. 오늘은 그곳을 한번 제가 짚어드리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세미나 공지합니다. 먼저 1월 14일 수요일 2시부터고요. 2026년 부동산 변화의 흐름에 맞춘 투자 전략입니다. 투자 전략을 공개하는 시간. 자, 이제 새해가 왔으니까 새해에 또 정부의 대책이 어떻게 나올 건지, 그리고 거기에 맞춘 완벽한 투자 전략을 세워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서울 부동산. 제가 영등포, 한양도성, 강남 이렇게 해놨죠. 이게 서울시 2040 도시 기본계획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도시 기본계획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2040년도까지 서울시의 도시의 틀을 짜는 계획이 바로 기본계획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3도심이 있고요. 7부도심, 그 다음에 12지역중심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3도심이고요. 그 다음이 7부도심이죠. 그런데 3도심이 바로 영등포, 한양도성, 강남입니다. 자, 강남 제가 말씀드렸듯이 강남은 항상 우리가 들어가고 싶어하는 아주 대표적인 집값이 비싼 동네죠. 자, 너무도 잘 아실 거예요. 그 강남 개발, 그리고 영등포도 바뀌고 있다는 거죠. 영등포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3도심, 한양도성. 한양도성은 종로 일대 한마디로 구도심입니다. 이게 한양도성은 개발하고는 전혀 무관한 곳입니다. 개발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보존을 하는 곳이고요. 개발을 가능한 곳이 강남과 영등포 이 두 지역인데요. 오늘은 제가 영등포 쪽에 가장 빠르게 진행될 가치가 높아질 곳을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지금 개편이 되고 있는 지역인데요. 바로 영등포 여의도 권역입니다. 주변에는 노량진 뉴타운, 뭐 신길 뉴타운, 그리고 바로 여의도가 있는 이런 핵심 업무지가 있는 이런 곳인데요. 이 중에서 가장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바로 요 대방 역세권입니다. 바로 요 대방역 인근에 있는 여기가 대방 역세권에 붙어 있는 곳인데요. 바로 대방역에서 한정거장 가면 셋강역이죠. 여의도입니다. 바로 한정거장 가면 여의도 뭐 아시다시피 뭐 금융이라든지 이런 증권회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일자리가 상당히 많이 포진이 돼 있는 곳이죠. 포진이 돼 있는 곳이고요. 바로 이쪽 영등포역이죠. 영등포역 주변에 또 편의시설들도 많이 있고요. 바로 또 옆에는 노량진 뉴타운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죠. 지금 노량진 뉴타운 전부 다 재개발하고 있고요. 그렇죠? 영등포도 전부 다 영등포역 주변도 전부 재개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끼어 있는 대방역에 붙어 있는 이 노른자의 지역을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입지가 너무 좋은 곳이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이 대방역을 중심으로 보면은, 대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은 주변 지역은 다 지금 재개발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도 추진하고 있고요. 너무 복잡하죠. 다 주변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해요? 영등포는 3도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3도심이라고 했죠. 그렇죠? 영등포, 종로 일대를 얘기하는 한양도성, 그리고 강남. 이게 3도심이죠. 그 말대로 근데 영등포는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아주 대표적인 그런 동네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낙후되어 있는 그런 지역들이 많죠. 영등포 하면 대표적으로 여의도 빼고는 다 낙후돼 있죠. 그렇죠. 여의도 빼고, 여의도에 고급 아파트들 많이 있지만 그런 데들이 지금 다 개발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전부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만 좀 조용해요. 여기 요 근처만 지금 조용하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여기가 대방역인데요. 대방역인데 뭐 이쪽에 뭐 신길 2구역도 가고 신길 역세권 공공주택지구, 여긴 공공주택으로 추진하네요. 신길역 쪽은. 근데 요 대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라인은요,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 뭔가 추진을 하죠. 추진을 하는데 위치는 너무너무 좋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여기서 대방역에서 한정거장은 셋강역이에요. 여의도입니다. 바로 여의도고, 그리고 1호선을 타고 쭉 가면 바로 용산역으로 가죠. 용산역.
용산과 여의도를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상당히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완전 노른자의 지역인데, 여기가 예전에는 재개발을 할 때 주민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해서 무산이 됐던 대표적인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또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다 지금 뭔가를 추진하기를 원하고 실제로 추진이 지금 되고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뛰어나죠. 뭐 바로 한 정거장 가면 여의도고 또 몇 정거장 가면 용산입니다. 국제업무지구, 용산 국제업무지구, 용산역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입지에 있는 노른자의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여기 보면은 대방역이 있고요. 여기가 대방역세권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방 2구역. 자, 근데 지금 가장 빨리 진행하고 있는 데가 여기예요. 여기 대방 역세권. 역세권인데 여기를 한번 보면요. 요건 지금요. 신길동 밤동산 일대 2009년도 재개발 예정지로 진행이 됐던, 아주 오랫동안 진행 예정지로 지정을 했는데요. 2014년도에 지정이 취소가 됐습니다. 2014년도에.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이제 여기는 반대도 많고 해서 안 할 거다라고 했는데, 바로 역세권에 붙어 있다 보니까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이 얼마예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 200%거든요. 200%인데 역세권에 붙어 있어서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역세권 시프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걸로 진행을 하게 되면 준주거지 용적률 400%거든요. 용적률이 2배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최고 43층 654세대로 지난해 2월 17일 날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이게 지정이. 예, 그래서 뭘로요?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으로. 자, 역세권에 붙어 있다는 의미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역세권에 붙어 있게 되면 용적률을 높게 받을 수 있다. 최대 500%까지 받을 수 있다. 이거 어마어마한 혜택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뭐 인건비도 오르고 그다음에 자재비, 철근 콘크리트 뭐 해서 다 올랐잖아요. 땅값도 오르고. 그래서 공사를 하기가 해서 이익이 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즉 사업성이 잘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업성이 안 나오는 것들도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에 붙어있는 역세권 개발, 쉽게 얘기하면 역세권 개발로 추진을 하게 되면 용적률을 높게 받기 때문에 사업성이 나온다는 거죠. 상당히 좋게 나오는 게 바로 이 역세권 개발입니다. 근데 역세권 개발이 이게 하기가 지금 상당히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는 역세권의 범위를 3000제곱미터 이상만 되면은 무조건 다 역세권 개발로 해줬어요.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되죠. 역세권에서 승강장 직선거리로 몇 미터? 250m까지를 승강장에서, 여기가 승강장이다. 여기서 직선거리로 250m까지를 역세권이라고, 1차 역세권이라고 하고 250에서 500m까지를 2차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이 250m 역세권의 범위를 지금 한시적으로 350m까지, 1차 역세권의 범위를 350m까지 350m까지 넓혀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넓혀놓은 건 좋은데 이게 3000제곱미터 이상만 하게끔 돼 있고 이하는 없었는데요. 이걸 지금 강화를 해가지고요. 2023년도 6월 30일인가요? 그때 기준일이에요. 그게 강화를 해가지고 3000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2만 제곱미터 이하, 이 최고로 넓혀갈 수 있는 면적을 딱 지정을 해서 2만 제곱미터를 넘어가지 못하게끔 이렇게 지금 해놔서 거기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역세권 개발을 역세권 시프트를 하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조건으로 지금 자리 잡아서 쉽게 역세권에 붙어 있다고 해서 역세권 개발로 용적률 높이 받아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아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요. 이거는 지금 구역 지정이 돼서 여긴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전체가 사실은 예전에 막 주민 반대가 심하고 해서 상당히 하기가 어려웠던, 거의 포기했던 지역이지만 이 대방 역세권이 진행이 되니까 지금 요 1구역은 이렇게 길다랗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면적이 좀 작죠. 1구역. 1구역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40층짜리로 633세대 규모로 정부구역 지정 입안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 되는 거는 뭐 기정사실일 텐데 우리가 봐야 될 곳은 지금 바로 여기입니다. 요 2구역입니다. 요 2구역. 여기가 면적도 가장 넓고요. 면적 가장 넓습니다. 그리고 노후도가 86%나 됩니다. 노후도 약. 그리고 현재 동의율 한 55% 이상 지금 걷었습니다. 그 토지 등 소유자 약 400명이고요. 예상 세대수가 8개 동으로 해서 한 1000세대에서 1100세대까지 이렇게 되면은 사업성이 상당히 좋게 나오죠. 사업성이 좋게 나온다면 나중에, 물론 나중 얘기지만 투자금이 상당히 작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사업성이 있다는 의미는. 그래서 여의도 남측 스카이라인도 형성할 수 있고요. 상당히 입지가 좋은 진짜 알짜 같은 그런 지역에 붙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들이 제가 항상 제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한번 해제된 지역은 결국은 하더라. 기억나시나요? 결국은 다시 하더라. 용답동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용답동에, 성동구 용답동도 제가 가보니까 야, 여기는 뭐 1층엔 상가고 2층은 주택이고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장도 있고. 여기는 죽었다 깨도 개발 안 될 거다라고 아예 신경을 껐었는데 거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재개발 신속통합계획으로 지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전부 다 동의서를 걷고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기는 이 대방 역세권이 첫 번째로 신호탄을 터뜨려서 지금 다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 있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사업성, 그 다음에 속도, 얼마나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느냐, 이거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여기 두 가지를 다 같이 가지고 있는 곳이다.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주민들이 더욱더 빨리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뭐 밤나무가 많아서 밤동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개발이 필요한 여의밤 동산 일대. 그래서 이런 집들, 옛날 그 구옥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그러니까 이 영등포는 제가 많이 예전에 다녀봤는데 진짜 그 영등포역 뒤쪽에도 가보면요, 도림동 같은 데를 가보면은 아주 그냥 골목도 좁고 집도 다 쓰러져가는 집들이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런 집들이 지금 다 개발이 되는 상황이다. 특히 영등포는 뭐라고요? 3도심 중에 하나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지금 개발을 서둘러서 진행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를 한번 짚어드리면 여의도 출퇴근 생활권이 바로 한정거장입니다. 그리고 신림선과 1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대방역이고요. 그래서 역세권에 붙어있기 때문에 또 역세권 시프트를 지금 추진해서 사업성을 상당히 끌어올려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요. 일대가 전부 개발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만 유일하게 또 빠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여기가 드디어 개발이 됩니다. 지금이 정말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개발을 보고 너무 빨리 들어가도 문제고요. 너무 늦게 들어가면 가격이 올라서 문제고, 너무 빨리 가면 오래 기다려서 문제죠. 하지만 지금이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그 세 개 구역 중에서요, 대방 역세권 가장 면적이 큰 곳이라서 상당히 호응도 좋고요. 주민들이 빠르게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재개발 투자는요, 무조건 신축 빌라를 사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신축이 없을 때 구축을 사는 거지 처음부터 구축을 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드렸죠. 그러니까 신축은요, 신축과 구축이 있으면요, 신축과 구축은요, 신축이 훨씬 가치가 큽니다. 왜냐하면은 구축은 전세가가 되게 낮죠. 그리고 신축은 전세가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투자금이 신축이 더 적게 들어가요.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고요. 이게 이제 실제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거고, 추후에 감정평가를 할 때도 신축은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있죠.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가 상당히 높게 나오지만 구축은 감정평가가 낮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결정적인 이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우리가 재개발 투자를 하고 전세를 끼고 투자를 했을 때 세입자가 2년 단위로 바뀌잖아요. 물론 더 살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꾸준하게 세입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구축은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무리 싸도 안 들어옵니다. 구축은. 엘리베이터 주차장 없으면. 요즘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축이 없으면 구축을 사는 거지 처음부터 구축을 사면 안 된다. 그리고 전세가가 신축은 높기 때문에 매매가는 신축이 더 비쌉니다. 구축보다. 하지만 전세가가 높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금은 신축이 작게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적은 금액 투자로 미래에 여의도급 아파트를 보유할 수 있는 지금 기회 틈새가 지금 열렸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신축이 주변에 많지 않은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세권 개발이든 재개발을 추진하는 곳이다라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요. 한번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요. 잠실은 가치는 잠재력은 너무너무 크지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그런 지역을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가장 빠르게 진행되면서 사업성이 좋은 그런 노른자의 알짜 매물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요. 여기 556-6961에서 6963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의 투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